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키보드 하나 주문했는데요. 언박싱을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찍고 있고요. 어, 저 진짜 깜짝 놀란 게 제가 베스트바이 베바에서 어저께 회사에서 열두 시에 목요일날 주문했거든요. 근데 오늘 도착했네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어, 저, 이거 이런 적은 하루 만에 배송, 이게 배, 베바에서 이렇게 빨리 온 거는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하고요. 제가 주문한 거는 이거예요. 어, 요즘에 아무래도 제가 좀 키보드 워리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좀 마우스질도 많이 하고요. 검색을 또 많이 하고 하니까. 그래서 엠엑스 그 버티컬, 네, MX Vertical 마우스 주문했고요. 그래서 한번 뜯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이게 가격을 얼마 주고 샀느냐 한번 제가 볼게요. 이게 이 마우스는 한 구십 불 준 것 같고요. 아, 백 불. 그리고 이거 마우스는 백 불 줬고, 그 다음에 요거 Ergo, 네, 요거는 얼마야? 백삼십 불 줬습니다. 그래서 배송비는 당연히 무료겠고요. 그래서 예, 총 합이 백 tax까지 해서 백사십삼 불 줬네요. 그래서 한번 이거 뜯어보는 거, 그리고 다른 제가 쓰고 있는 키보드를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를 일단 밑으로 밀어버리고, 어, 요거를 제가 회사에서 쓰고 있는데 한번 써봤는데, 아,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집에서도 한번 써야겠다. 그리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쓰, 제가 썼는데 너무 괜찮아요. 이게 신상이고요. 이천이십 년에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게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인체공학 그 키보드 쓰고 있거든요. 그거하고 비교해 가지고 아, 한 끗 달라요. 아무래도 마우스는 그 손목이 좀 꺾이게 됐잖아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키보드 방식이 이렇게 네모내 가지고 그 스프링 방식의 그, 그 뭐 피씨방이나 뭐 일반 뭐 관공서라든가 뭐 이런 데 가면 있는 거 있죠. 뭐 회사 처음 들어가면 주는 거 네모내 가지고. 근데 이런 거 쓰다 보면 이렇게 쓰게 되잖아요. 이게 손이 아무래도 그냥 앉았으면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전에 쓰던 게 그 방식으로 이렇게 나눠주는 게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하긴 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이 년 썼나? 근데 뭐 문제없이 잘 쓰고 있어요. 요거랑 이렇게 마우스랑 같이요. 이 마우스도 뭐 괜찮아요. 손목 이렇게 많이 안 꺾이고. 근데 이거보다 이게 좀 무거운 게 단점인데 그래도 네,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손목 아프신 분들한테 예, 강추할게요. 그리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제 이게 제품이 오래돼 가지고 뭐 가격이 뭐 한 칠십 불, 육십 불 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 얼마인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오래돼서 가격이 많이 싸졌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 딱 위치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에서 U, 뭐 U랑 U랑 나눠져 있어서 좀 불편하긴 한데 이것도 적응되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저번에 그 뭐 Small Cap Inside 책 그거 쓰고, 그리고 뭐 돈 벌어주는 그거 미국 주식, 아, 참, 잠든 사이 돈 벌어주는 미국 주식 책 쓸 때도 요거와 함께 했는데, 네, 그냥 이거 U랑 U 그냥 구분해서 쓸만했습니다. 이거 같은 방, 방식은 그 이 키보드 방식이 pantograph라고 해가지고 그 노트북에서 쓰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깊이 막 안 눌러도 돼요. 그 스프링 쓰는 그 일반 그 만 원짜리 그런 그 키보드 말하고 달라요. 그래서 조금만 써도 돼가지고 손가락에 좀 힘이 덜 들어요. 그리고 소리도 굉장히 되게 사뿐사뿐합니다. 네, 좀 많이 지저분한데 한 이 년 정도 썼어요. 배터리는 두 번, 한 번인가? 두 번 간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쓰는데. 네, 저 키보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요즘에 많이 안 쓰긴 해요. 유튜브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거 이제 포장을 벗겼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 아무래도 다품종, 다, 그 다품종 소량 생산하다 보니까, 어, 이런 식으로 매뉴얼 그 수작업으로 다 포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작업으로 다 붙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런 것도 좀 이렇게 perforation이라든가 좀 뜯기 편하게 주지. 이거 뜯는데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뜯으면은 저, 저 지금 처음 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거 같은 경우 여기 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이렇게 뭐 다른 기계, 기계 그 모니터를 하나 두고, 랩탑 하나 두고, 아니 컴퓨터를 두 개 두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unifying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네트워크 안에 있으면은 내가 뭐 데스크탑 쓰고 랩탑 쓰고 하면은 마우스랑 키보드를 안 바꾸고도 여기 스위치 바꿔가지고 이 두 개를 한 번에 조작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키보드 이름은 네, Ergo 케이 팔백육십이고요. 음, 가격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삼십 불 줬어요. 네, 어, 이거, 네. 아, 네. 근데 저는 예전에 이거 한번 쓰던 거라서 어떻게 생긴지 알아서 막 기대되진 않네요. 처음에 제가 이거 사가지고 때 얼마나 기대했는지 몰라요. 이거 회사에서 샀거든요. 회사에서 쓰려고, 예, 그거 사달라 그래가지고 쓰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왔는데, 예, 되게 좋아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본 저의 그 소감을 좀 말씀드리면은, 예, 마, 마이크로소프트 거랑 한 끗 달라요. 이 마감이라든가 이게, 네, 한 끗 달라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네. 뭐 이건 제가 오래 썼으니까 그런데 이 쿠션감이라든가 이 손목 올렸을 때 그 쓰는 게 한 끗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이게 여기도 버튼에 가운데가 움푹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되게 좋아요. 소리도 되게 좋고요. 그래서 소리도 힘이 이상하게 덜 들어요. 아, 덜 들어요. 네. 이게 되게 더 얇, 더 얇아요, 방식이. 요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치면은 소리가 좀 나요. 근데 이게 좀, 좀 깊어요. 그래서 만약에 기계식에 되게 익숙해진 분 같은 경우는 이게 이런 pantograph 방식이 되게 이상할 거예요. 막 끝까지, 야, 끝까지 막 다 눌러준다고 막 불평불만 하기도 하겠지만 이게 앉았을 때 굉장히 편하네요. 이렇게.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인체공학 키보드 요거 같은 경우는 나온 지 좀 오래됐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괜찮다. 왜냐면 지금 한 육십 불이면 사니까 한 육만 원, 칠만 원이면 사는 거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 나온 신상이라서 그런지 가격이 백삼십 불입니다. 네, 그리고 이게 더 키감이 더 좋아요. 더 부드럽고 조금만 눌러도 돼요. 그래서 손가락이 덜, 네, 아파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딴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마우스입니다.
아, 마우스 전에 제가 이거는 한 거의 뭐 한 십 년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전에 쓰던 건데 좀 먼지가 있어요. 요즘 안 써요. 이게 일반 그 키보드랑 똑같이 생겼죠. 이게 리얼포스거든요. 그 토프레 코퍼레이션 나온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무접점이에요. 그래서 좀 이게 기계, 기계식 뭐 스프링 달린 것처럼 생겼지만 이게 무접점이라서 들, 들어갈 때 거의 펜타그래, pantograph 방식처럼, 예, 힘이 덜 든다. 그리고 요 같은 경우 이렇게 되게 손가락 힘이 덜 들어요. 근데 하지만 이게 저는 이 토프레 코퍼레이션에서 이 리얼포스를 요런 방식으로 나오면 참 전 그냥 살 것 같아요. 가격이 뭐, 뭐 오륙십만 원이라도 살 것 같아요. 그거는 가치가 있다. 그리고 네, 요런, 요런 방식으로 토프레의 무접점 방식으로 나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네, 요, 요 회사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 쓸 때도 손이 자연스럽게 되면은, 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쓸 때 이렇게 놔둬야 돼요. 이렇게 손을 좀 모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쓸 때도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 보면은 그 엔지니어링 그게 느껴져요. 굉장히, 예, 무게도 무겁고 견고하고 되게 오래 썼어요. 거의 십 년 썼고요. 이거는 한국에서 샀는데 가격은 한 삼십만 원 준 것 같아요. 예, 되게, 그리고 시리얼 넘버도 다 있어가지고 이렇게, 어, 퀄리티 컨트롤을 상당히 잘하고 있는 것 같다. 예, 그래가지고 revision 같은 경우 얘네들이 얼마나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는 건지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거 같은 경우도, 예, 그 손가락 좀 힘든 분들 있잖아요. 다 타격 그 뭐, 그 뭐야, 키보드 많이 쓰시는 분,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저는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요거 요거 저거 다 써봤는데, 아, 딱 이거하고 토프레하고 섞이면 가장 좋을 것 같다. 리얼포스하고 이거 같은 경우 좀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요. 아, 회사에서 쓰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이게. 예, 한번 쓰기 시작하면은 딴 거 못 씁니다. 어깨도 편하고, 이거 뭐 이메일 쓸 때도 편하고, 그 뭐, 어? 이런 뭐 서류 작업할 때도 편하고, 예, 서류 작업은 거의 안 하긴 하는데, 네, 이거는 이제 버티컬이에요. 그래서 일반 마우스처럼 그렇게 안 잡고, 어, 요렇게 손목을 옆에 딱 뒀을 때 그냥 편안하게 딱 앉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다 이렇게 안 있잖아요. 이렇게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딱 바로 싹 잡아줄 느낌. 그래서 저는 버티컬을 전에 뭐 뭐지? 에이엔케이로 뭐 시작되는 거 조금 뭐, 뭐 이만 원인가? 제가 이거 써봤는데, 아, 이거는 그 구십구 불, 백 불, 뭐 십만 원에 값어치가 있다. 이 여기 움직일 때도 되게 상당히 트래킹도 잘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볍고, 그리고 여기 뒤에 앞으로 가기 버튼, 뒤로 가기 버튼, 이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쓰는 게 아니라 여기 충전하는 거예요. 여기 선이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충전 한번 하면은 되게 오래 써요. 이것도 이제 회사에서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회-, 집에서 한번 써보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처음에 되게 익숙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하루만 이틀만 뭐 좀 검색하거나 리서치 같은 거 막 해보고 그러게 쓸 때 많이 쓰잖아요, 이거요. 게임할 때는 뭐 저 모르겠어요. 게임은 저는 이제 인지는 안 해가지고 어릴 때만 하고. 네, 그래서 이 마우스 이렇게 두 개 산 거 한번 언박싱 해봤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마우스 값어치 한다. 이천이십 년 신상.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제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인체공학으로 돼 있고, 이 회사에서 이 키보드 이 무접점 특허된 거. 네, 이것도 소리가 거의 뭐 안 들려요. 네, 그냥 이것도 거의 뭐 이렇게 치거든요. 근데 네, 그래서 요거 두 개 섞인 게 참 좋을 것 같다. 근데 이거 키감도 아, 굉장히 좋다. 네, 그래서 저 같은 키보드 워리어가 참 만족할 것 같다. 그래서 문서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버튼이 잘 보면 보실지 모르겠지만 가운데가 움푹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손에 착착 감겨요. 아, 좋다. 네, 저 이거 돈 받고 제가 뭐 한 거 아니고요. 네, 실제 돈 주고 제가 그 뭐 구입한 거예요. 어, 로지텍이랑 저랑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조금 불만이 있다면은, 저야 뭐 오른손잡이니까 상관없는데 이게 왼손잡이 분들 위한 배려가 없다. 저 왼손 거는 못 봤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살짝 비교해 보면은 요거 같은 경우 잡았을 때 요런 식으로 돼요. 그래서 거의 그냥 편하게 싹 이렇게 악수하듯이 잡는 거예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악수하듯이 못 잡고 이걸 살짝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하다 보면은 일반 마우스처럼 이렇게 잡는 것보다는 더 편해요. 일반 마우스는 여기 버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렇게 편하긴 하거든요. 아, 일반 마우스보다 이게 더 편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손목을 이렇게 꺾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깨라든가 이게 그 어깨 근육 같은 데가 조금 많이 힘든데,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네, 그리고 마지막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쓰는 것들. 네, 요거, 네, 요번에 이제 새로 집에서 살라고 쓴 거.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 그 마이크로소프트 인체공학. 요거는 로지텍 요번에 새로 산 거. 아, 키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예전에, 예전부터 그냥 모시고 있는, 네, 그 토프레 코퍼레이션의 리얼포스. 네, 이것도, 아, 이거 진짜 이거 명품이에요, 이거. 예, 저는 이렇게 엔지니어링적으로 완벽하게 만들어진 제품을 진짜 되게, 예, 존중해요. 리스펙합니다, 이런 거. 아, 이거 굉장히, 예, 보여요. 그 사람들이 이거 어떻게 퀄리티 컨트롤하고 어떻게 이 재료를 고르고 했는 거, 예. 그래가지고 이거, 이것도 좋은데 좀 가격이 좀 부담스러우니까, 예, 요런 것도 좋다. 근데 요것도 지금 신상이라서 뭐 백삼십 불 하니까 한국에서 뭐 한 뭐 십오만 원, 뭐 십삼만 원 뭐 하겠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게 아마 가격이 많이 내려갔을 거예요. 이제 오래되고 요런 신상이 나와가지고 요것도 굉장히 쓸만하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